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어, 제가 화장품을 새로 언박싱을 했잖아요. 근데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짜잔! 어, 이거 다 같이 시킨 건데 좀 늦게 왔는데 보시면 얼굴 되게 빨갛잖아요. 샤워하고 지금 엄청 건조한데 어, 이게 홍조기도 하고 민감성이기도 하대요. 그래가지고 요거 요게 좋다고 해서 제가 그 건조해서 그런지 자꾸 물광에 집착하더라고요. 사은품이 있어서 쿠팡에서 샀어요. 히히. 얘는 어, 립밤. 말하면서 하면 되게 창피하거든요, 사실. <laughs> 나는 뷰티 유튜버도 아닌데 뷰티 유튜버 하고 싶어요. 사실 영어 가르치는 것보다 이게 너무 재밌어요. 왜냐면 저는 화장품 좋아해가지고 많이 쓰는데 똥손이어가지고 어, 일단 이거 스킨 바이오더마. 스킨은 저는 예전에 진짜 비싼 화장품 많이 썼거든요. 막 어렸을 때 여드름 나고 이러면은 일단 비싼 거 좋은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근데 지금은 어, 스킨은 그냥 닦는 용도로만 쓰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일단 비싼 화장품 쓰면 되게 아껴 쓰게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좀 저, 저렴이를 사서 팡팡 쓰자 <laughs> 그런 주의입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이건 사은품으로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쓰고 있고요. 이거 피토메르 그때 언박싱했던 피토메르 올리고포스세럼. <laughs> 원래는 세럼을 제가 여기 갖고 왔는데 이거 세 통, 이 아이소이 블레미쉬 케어 세럼을 세 통이나 썼어요. 사실 세 통보다 더 많이 쓴 것 같은데 보시면 알겠지만 양이 되게 적고 이게 오만 사천 원이에요. 원래 올리브영에서 사면 뭔가 싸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샀는데 <laughs> 그리고 일 위 했다고 해서 샀는데 어, 이만큼 썼어요. 근데 처음으로 지금 세럼을 바꿔본 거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막 엄청 좋고 그런 건 모르겠는데 즉각적인 그 반짝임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건성에 엄청 민감성 피부더라고요. 그래서 엔간하면 좀 <laughs> 시간 지나면 <laughs> 다 스며들어가지고 물광 화장하는 게 제가 소원인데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온 에잇아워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노란색 제형의 크림이었는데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음. 이렇게 꾸덕꾸덕한 느낌인데 다 바르지 말라고 이렇게 좀 반짝이고 싶은 부위만 바르라고 하는데 저는 건조하니까 다 바르겠습니다. 근데 냄새가 별로 안 좋다고 했는데 음, 고무 냄새 같은 거 나요. 고무 냄새. 근데 뭐 어쩌겠어요? 오, 이거는 오, 엄청 꾸덕꾸덕하지 않아요. 어, 꾸덕꾸덕한 건가 이게? 어, 이렇게 음, 뭔가 풀 바른 느낌? <laughs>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뷰티 유튜버가 아니어가지고 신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음, 음, 이게 여덟 시간 동안 지속이 돼서 에잇 hours 크림이래요. 여기 에잇아워 크림. 그래서 물광 화장할 때 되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딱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많이 썼죠. 이거는 예전에 같이 일하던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거 바르고 제 얼굴에 발라보시더니 헉! 이거 사라고 그래가지고 산, 어, 바닐라코 씨씨 크림인데요. 저 바닐라코 제품 꾸준히 쓰는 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그 클렌징 오일? 클렌징 크림이랑 요거 쓰거든요. 요거 바닐라코 이 radiant 씨씨 크림. 음. 이렇게 이거 반쪽만 발라보더라고요. 제가 이거 하, 뷰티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엄청 많이 봤어요. <laughs> 요런, 요런 거고요. 반쪽만 발라볼게요. 이쪽만. 얘가 바르면, 바르고 사실 여기다가 파우더를 살짝 얹으면 화장을 안 한 것 같지만 되게 얇게 그렇게 발리더라고요. 정말 반쪽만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한쪽이고요. 여기가 안 한쪽이거든요. 이렇게 엄청 갑자기 하얘지죠? 찍히고 있는 거 맞지? 제가 이거 지금 소리가 안 나올까봐 걱정돼요. 왜냐면 마이크를 처음 써보거든요. 진짜 그 영어 관련 촬영할 때도 마이크 잘 안 끼는데 <laughs> 이거 뷰티 이거 하는 거, 그러니까 막 내가 잘 안다기보다는 아, 잘 알긴 잘 알아요. 화장품 있는 대로 좀 다 써보는 스타일이라서 잘 아는데 어, 사람마다 다 다른 거니까. 근데 이게 너무 재밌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 하는 게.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어? 영어 관련 유튜브 채널인데 나 이런 거 해도 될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뭐 어때요? 내 건데. <laughs> 이런 생각. 그냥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는 거지. 그래야 나중에 해보고 싶지 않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짠! 이렇게. 어, 저는 사실 화장품을 잘 발라야 되는 게 엄청 뜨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였습니다. 짜잔! <clears throat> 미스트, 미스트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하고 또 미스트 하고 이렇게 겹겹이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미스트를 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것도 새로 산 거. 에스테덤 미스트. 이건 제가 그냥 진짜 그냥 뿌려봤는데 돌아다니다가 거울을 딱 봤는데 어? 얼굴 왜 이렇게 반짝거리지? 했는데 아, 아까 내가 왔다 뿌려봤지? 했던 거. 그래서 이름도 모르고 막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그 시코르에서 봤는데 시코르 그 뭐라 하지? 시코르 미스트 이렇게 쳐가지고 제가 또 기억력이 좋아가지고 아, 기억력이 좋은데 이름을 모르는 거 이상한데? <laughs> 그 시코르 미스트 쳐가지고 그 똑같은 병을 찾아냈어요, 제가. 네, 기은세 미스트라고 하더라고요. 이주연 미스트, 기은세 미스트. 헉! 이거 학생 어머니가 제주도 어디 갔다 오시면서 저 선물해 주신 거거든요. 에스티로더 뒤에. 그래서 근데 되게 촉촉해요. 발림성이 좋고 촉촉한데 저는 이 퍼프로 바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여분이. 근데 이거 막 맨날 빨았을 정도로 그렇게 부지런하진 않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거 일회용 이거 씁니다. 이거 진짜 신기하다. 어머, 나 몰랐어. 이거 완전 새 거인 거 보이세요? 이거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네. 일단 이걸로 얼굴을 발라볼게요. 촉촉촉촉. 막 두꺼운 화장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한 듯 안 한 듯. 그리고 그 이거 나이랑 상관없는 거 그냥 제 자존감 문제인 것 같긴 한데 저는 화장하면 엄청 티나는 스타일이거든요. 화장한 거랑 안 한 거랑. 그래서 화장을 어, 안 하고 한 거가 확 차이 나는 게 싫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원래는 어플로 엄청 많이 찍잖아요, 사람들. 저도 어플로 엄청 많이 찍었어요. 근데 그 친한 언니가 연기하는데 어, 자기는 어플로 사진 안 찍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랬더니 어, 그 어플하고 자기 자 모습이 너무 달라가지고 그거에 괴리감이 온대요. 근데 저도 그런 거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 원래 모습이 자꾸 못생겨 보이고 막 못나 보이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실물로 다 만날 건데 이왕이면 실물이 더 예쁜 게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평소에 원래 화장을 잘 안 하기도 하고 어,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좀 화장을 얇게 하고 티 안 나게 하고, 근데 그런 게 더 힘든 거 아시죠? 그런 거를 지금 하고 있어요. 피부를 관리하고, 그러니까 어, 학생분들도, 저도 어렸을 때 화장 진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화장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저 때는 막 잡지 같은 거 사면은 화장품 공짜로 줬거든요. 그럼 그런 거 막 다 이게 저렴한, 그러니까 좀 피부에 안 좋은 화장품이었을 텐데 엄마가 막 사오지 말라고 사오지 말라고 해도 맨날 그 잡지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화장품을 갖고 싶어가지고 잡지를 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막 얼굴에 바르고 사진 찍은 거 보면 얼굴 막 하얗게 떠 있어. <laughs> 그걸 막 사, 사진 찍고 막 계단에서 <laughs> 아파트 계단에서 막 사진 찍고 그랬어요. 어릴 때부터. <laughs> 그래서 음 어때요? 어, 갑자기 하얘졌다. 이거 좋지 않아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저 진짜 선물 많이 받거든요. 선물복 있는 것 같아요. 학부모님 복이라고 해야 되나? 먹을 것도 진짜 많이 주시고, 그래서 제가 살, 살을, 저 운동 엄청 많이 하는데 살을 못 빼는 이유가 <laughs> 먹을 거를 진짜 많이 주세요. 그래가지고 뭐 집에 반찬 이런 것도 주시고, 저 예전에 과외 다닐 때는 그냥 진짜 한 상 차림 이렇게 주시고 과외 끝나면 그거 먹고 가라고. 근데 막 과외 사이사이 사이에 그거 먹고 가면은 다음 거 늦잖아요. 그래서 과외 할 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과외 집마다 하루에 막 과외 막 네다섯 개 하는데 다섯 끼를 먹는 거예요. 살이 안 찔 수가 없죠. 핑계인가요? <laughs> 위에 또 얹으라고 했으니까 미스트를 뿌려볼게요. 최근에 잘랐거든요. 근데 제가 머리숱도 많고 머리도 얇고 이래서 많이 엉키는 머리인데 드라이 할 때 이렇게 아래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전 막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그래서 머리 엄청 엉켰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래서부터 빗어드려요. 조금 젖었을 때. 전 젖은 머리는 빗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듯이 이렇게 하면 이 엉킨 게 다 풀린다 하더라고요.
저 되게 꿀팁 많이 알고 있지 않아요? <laughs> 지금 내 얼굴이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부터 말하거든요? 근데 얘 그 미용실에서 보니까 얘 끝에까지 이렇게 당겨가지고 끝에서부터 말더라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꽂아놓으래요. 물광의 핵심은 크림 타입을 바르는 거래요. 그래서 여기 눈 밑에 이렇게 세모, 여기도 세모, 그다음에 코를 다 해주기보다는 이렇게 코끝, 그다음에 턱 이런 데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손으로 톡톡톡 짜잔! 응. 그다음에 얘 근데 이거 잘못 바르면 색깔이 지금 엄청 촌스러운 핑크색이어가지고 요, 요런 핑크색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얘랑 섞어서 발라볼게요. 이렇게. 네. 광대뼈 있는 데다가 이렇게 코 끝이랑 턱 끝, 이 귀 이런 데도 전체적으로 그 색깔이 도는 게 더 생기 있어 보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음. 립은 원래 쓰던 거. 이것도 제가 일하던, 저 초등학교에서 원래 근무했었거든요. 거기에서 같이 일하던 선생님의 자녀분 제가 가르치는데 그 선생님이 사주셨어요. 선생님 사랑해요. <laughs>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선물복 많다고. 진짜 하루에 한 개씩 받은 적도 있어요. 아, 하루에 막 몇 개씩. 이거는 투명인데 이렇게 바르고 나면 입의 색이 이렇게 도는 것 같아요. 슈에무라. 그러니까 좀 유명하다는 템은 제가 다 갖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 눈썹을 그려볼게요. 제가 진해가지고 그냥 공간만 채우는 그런 용도? 제가 이것도 어디서 본 건데 입술 끝이랑 여기랑 이렇게 맞춰서 거기를 끝으로 잡으면 된다더라고요. 이렇게. 음, 원래 눈썹이 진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근데 이쪽 눈썹이 짝짝이에요. 이쪽은 많이 그려야 돼. 저는 눈썹 진한 게 싫어가지고 눈썹을 막 다 자르고 뽑고 맨날 반토막 내고 이러거든요. 사람 이제 심리가 웃긴 게, 그죠? 눈썹 없는 애들은 맨날 눈썹 많은 거 부럽다 그러는데 저는 눈썹 없어가지고 그 눈썹 문신하는 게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별게 다 부럽죠? 또 이제 눈썹이 진하니까 요거 요거 원래는 미용실에서 눈썹 염색을 해줬었는데 언제부턴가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알려줬어요. 이것도 눈썹에 그냥, 이거는 제 팁인데 거꾸로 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해야 눈썹 결 정리. 그다음에 이것도 거꾸로 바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눈썹이 연한 게 확실히 좀 더 부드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헬리오 프리즘. 프리즘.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산 건데요. 이거는 친한 동생이 발라줬는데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따라 샀어요. 손으로 바를게요. 진짜 이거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빛이냐면 이런 빛이에요. 여기가 한 거고 여기가 안 한 거고 그냥 대충 쓱쓱 눈 밑에도. 이거 네이키드 히트, 얼반디케이 히트 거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저는 여기 있는 색깔밖에 잘 안 써가지고 여기서 세 번째 색깔 세 번째 색깔 끝에 세모 모양을 만들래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모 모양 이렇게. 똥손인 거 좀 티나죠? 하지만 블렌딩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뷰러로 눈을 찝어주고 뷰러로 눈을 찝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를 두껍게 하면 그 화장한 게 더 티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점막만 채워줄게요. 차이가 있죠? 여기도 채워줄게요. 이렇게. 익스프레스. 사실 이걸 쓰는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다른 마스카라들은 다 말라가지고. <laughs> 가장 최근에, 가장 최근에라고 해봤자 한 세, 다섯 달 전? 코로나 전에 샀던 거라서. 근데 화장할 일이 별로 없었죠, 코로나 때문에. 약간 이렇게 포즈하는 부분이 있어야 쓰더라고요, 얘네가.
안 한 거? 한 거. 음. 얘도 아까 이 눈썹 바를 때처럼 위에서 이렇게 한번 쓸어주고 그 다음에 올려주래요. <laughs> 내 방식이 아니야. 어디서 주워 들은 거야. 그래서 몸을 해요. <laughs> 이렇게. 이 립은 오늘 만나는 친구가 작년에 제 생일에 선물해 준 거예요. 무려 톰포드. 일단 얘는 엄청 진한 색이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 바른 거. 이렇게 꾸덕한 엄청 진한 빨간색이거든요. 그래서 다 바르면 이제 폭망. 이렇게 면봉으로 그냥 이렇게 묻혀요. 펭귄 입술처럼 여기 중간에 이렇게 찍어. 중간에만 찍어야 돼요. 펭귄처럼 웃기게. 찍었어요? 반대쪽으로 피면 돼요. 이렇게. 중심에서 바깥으로. 그리고 여기 입술선이 진하잖아요. 그러면 더 늙어 보여요. 그래서 이것도 입술선을 불분명하게 펴. 펴요, 그냥 이렇게. 저는 마음에 들어요. <laughs> 나만 마음에 들어. 보시면 이마가 물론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 이렇게 저는 삼자 이마여가지고 여기 지금 이렇게 선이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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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게 몰라요. 저는 싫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인데 이것도 색깔별로 있어요. 색깔별로 있는데 거의 다 썼죠. 이거를 제가 뭐 촬영 같은 거 있을 때 강남에 가서 아, 촬영 같은 거 있을 때 이제 메이크업 받거든요. 강남에 봉살롱이라고 거기 우리 트레이너 선생님이 소개시켜줘가지고 다, 다니는데 이걸로 바르는 거예요. 이거 이거. 그래서 이거 사면 막 열 개 몇 개 세트로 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하나만 딱 쓰고 나머지는 그 선생님 다 드렸어요. 왜냐면 이거 알려준 게 너무 고마워서. 이거를 이렇게 문질러. 이게 원래 파운데이션 브러쉬래요. 이렇게 문질러서 이거 진짜 어머니들 꿀팁이에요. 어, 어머니, 어, 이거 진짜 여기 이렇게 보시면 <laughs> 내가 또 이런 걸 공개하네. 여기 이렇게 채우는 거야, 그냥. 이렇게 막 아무렇게나 막 채워요. 슉슉슉슉슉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중간에 저는 여기 가리고 싶은 부분부터 그냥 이렇게. 그 선생님도 이렇게 해요. 이렇게 채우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마 라인도 정리되고 좀 더 어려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하나 더 뭐 하냐면, 난 디테일, 디테일하니까 요거 눈썹 펜슬인데 킬브로우. 이거 좀 꾸덕한 눈썹 펜슬이거든요. 눈썹에 하면 엄청 진한데 얘를 이런 데 있잖아요. 이 머리카락 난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요. 여기도 다 그냥 이렇게 동그란 이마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그려요. 진짜 머리 심고 싶다. 근데 뭐 어떤 사람들은 이마 넓어서 예쁘다고 그러는데 그 본인들은 다 자기만의 컴플렉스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마가 넓은 건 컴플렉스가 아닌데 계속 넓어지는 것 같은 건 컴플렉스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아, <laughs> 이걸 생각하면 웃긴데 머리를 잘 못해요. 저는 어렸을 때 아빠가 아빠 머리를 본인이 자르셔가지고 아빠 머리 자를 때 저 화장실에서 제 머리도 자르셨거든요, 아빠가. 그래가지고 머리가 항상 짧았어요, 어렸을 때. 항상 머리가 짧았는데 지금 어른이 돼가지고 머리를 길러보는 거라 어렸을 때 왜 되게 부러웠어요. 막 머리 따고 막 디스코 머리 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언니들이 막 이렇게 해주고. 근데 저는 외동이고 또 머리 엄마가 막 손재주가 있는 타입도 아니어가지고 엄마 그런 거 할 줄 몰라요. 근데 제 사촌이 저랑 동갑인데 우리 외숙모가, 나 그래서 지금도 외숙모 싫어해. <laughs> 진짜 싫어요. <laughs> 어, 외숙모가 자기 딸 머리가 엄청 길어요. 걔는 막 여기 허리까지 와. 근데 걔 머리를 막 따면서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 넌 이런 머리도 없지? 이러는 거예요. <laughs> 어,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근데 저는 이제 엄마가 외갓집에 맡겨놓은 상태니까 엄마가 옆에 없잖아요. 뭐 있었어도 그렇게 도움 안 됐을 것 같은데, 아, 막 그 외숙모가 너무 싫은 거야. 나 진짜 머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딸 머리가 없었거든. 근데 그 어린 마음에 그게 좀 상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워. 나 밉상. <laughs> 그래. 외숙모는 이거 안 보겠지. <laughs> 아무튼 그래서 머리를 잘 할 줄 몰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유튜브 같은 거 보고 따라, 따라 하거든요. 저 도구는 다 있어요. 왜냐면 이런 것도 진짜 어릴 때부터 해봐야 돼. 그러니까 꾸미고 이런 것도 하는 애들이나 잘하지. 진짜 똥손 진짜 많아요. 저를 포함해서. 맨날 꾸미는 것도 되게 부지런해야 되고, 어, 갑자기 맘 먹고 꾸민다 이렇게 해가지고 막 꾸며지고 그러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이런 것도 연습해야 돼요.
이 뒤로 넘겨주세요. 그럼 이 앞에가 한 요 정도 남죠?
그러면 요거를 또 두 등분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고데기를 해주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나는 딱 여기서부터 이렇게 넘어가는 머리를 하려면 눈 옆에서부터 찝으면 돼요. 찝고 이게 되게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요. 그냥 이거를 집게를 살살살살 빼주면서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끝에 하나, 둘, 셋. 삼 초. 삼 초만 기다리시면 돼요. 그러면 이 앞에 섹션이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뒤로 넘깁니다. 그럼 이 밑에 머리가 남잖아요? 이걸 똑같은 방법으로 짚고 집게를 살살살살 이렇게 돌려서 빼주면서 이렇게 살살살살 빼주면서 이때쯤에 마지막에 이게 나 마지막 머리가 찝혔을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기다려주시면은 이렇게 하면 앞에 머리가 끝났어요. 그러면 아까 이 반 나눈 머리의 뒤에 남아죠? 그리고 이쪽도 앞머리가 좀 부족하니까 살짝 위에를 잡아서 여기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기울여야겠죠? 얼굴 중심 시옷자니까요.
끝났어요.